무무무무무무무무. 고양이랑 해요. 아, 저도 고양이랑 하고 싶죠. 저번에, 어, 제가 그때 저희 아이들과 한번 했었는데, 어, 제가 거의 안 나왔어요. 아이들이 화면 앞에 있어가지고 제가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는 그냥 저 혼자 했는데 <laughs> 아이들이 너무 카메라 앞에 왔다 갔다 하고 그래가지고 소통이 좀 힘들어가지고. 근데 다음에는 뭐 아이들 보고 싶으시면 제가 열심히 찍어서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아이들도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. 효린 리얼리티 가자! 어, 보셨, 어, 아무래도 제가 리얼리티는 약간 자신이 있어가지고, 네, 저 리얼리티 <laughs> 하고 싶네요. <laughs> 나중에 좋은 기회가 닿으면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냐냐냐냐냐냐냐. 앨범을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거랑 비하인드도 알려주세요. 음, 앨범 준비하면서 어, 항상, 아, 뭐, 평소에도 느끼고 있었지만 제가 아직 너무 많이 부족하다라는 거를 또 한 번 새삼 느끼는 시간들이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, 어, 무언가랑 싸운다기보다는 제 자신이랑 싸우는 시간들이 많았고, 그 싸우는 시간들을 견디면서 제가 이기는 데까지의 과정이 너무너무, 너무너무 힘들어서, 어, 그만둘까라고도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힘들었는데, 그런 것들을 잘 견뎌서, 견디고 견뎌내면서 준비를 했어요. 내일 들려드릴 음원이. 어, 그래서 저한테는, 어, 지금은 웃을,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음원, 음원인 것 같아요. 하지만 그 이 음원을 만들기까지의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정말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좋아해 주실까 또 굉장히 궁금하고 그래요. 그렇다고요. <laughs> 혼자 견디지 마요. 같이 견딜래요? <laughs> 같이 견뎌줄래요? <laughs> 제발 그래줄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어. 내일 감사히 잘 들을게. 진짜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해요.
정말 그동안 하루하루를 헛되게 보내지 않았다라는 거를 앞으로 계속 결과물로 보여드리고 싶어요. 앞으로도 계속 하루하루 더 배우고 노력하면서 지낼 거예요. 멀리서도 응원할게요. 우리랑 같이 견뎌요. 좋아요. 음. 어떤 분께서 랩도 있나요? 라고 하셨는데 어, 티저를 아직 안 보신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<laughs> 아, 뭘 하든 좋으니까 다 해! 라고 멋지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셀카도 자주 올려줘요. 근데 제가 셀카를 정말 많이 안 찍어요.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보면 셀카를 자주 찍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어딜 가나 이러면서 찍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저는 하... 제 얼굴보다는 좀 남을 찍어주고 싶은 스타일이어서 셀카를 좀 많이 안 찍는 것 같아요. 근데 앞으로 좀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뭐 찍고 포토샵 하면 되니까요. 음... 내면이 외면보다 더 아름답네요. 눈물이 납니다, 진짜. 외면보단 내면이 아름다워야죠. 그쵸? 그렇죠? 진짜죠? <laughs> 어떤 분께서 관람차 타고 이 차로 밑에 자동차 타고 삼 차로 옆섬 구경 가자고. <laughs> 와, 멋있다. 멋있어요, 멋있어요. 아, 어떤 분께서 스밍하고 다음 내일 할래. 차트 일 등 하자. 저는 뭐 들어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해요, 여러분. 그리고 아, 많은, 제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많은 분들께 힘이 되는 노래였으면 좋겠어요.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그런 노래였으면 좋겠어요. 내일 할래라는 노래가. 저도 그렇게 마-, 진심으로 마음을 담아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게 여러분들께 전해졌으면 좋겠어요. 그 마음이. 왜 이렇게 콧물이 나는 거지? 네, 여러분 일단 제가 오늘 어마어마한 스포들을 했잖아요. <laughs> 정말 어마어마한 스포들을 했는데 <laughs> 그 중에서, 아, 그 중에서가 아니지? 아, 나름 되게 많이 준비했다고 생각했는데 벌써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.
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제 스포가 재미가 없어서 그런 건지 지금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사랑을 주지 않고 계세요. 하트를 내가 넣어, 내가 줘야지. <laughs> 아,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벌써부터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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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 하시네요. 안 갈 땐 실컷 놀려놓고. 어마어마한 스포였어요. 저한텐 열심히 준비했다고요. 마무리하지 마. <laughs> 마무리하지 마. <laughs> 가지마, 가지마. 끝마무리하지 마, 지금. <laughs> 아, 재밌어. 역시 우린 비슷한 점이 많아요, 그치? <laughs> 효딩이 칭찬해. <laughs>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아, 또 이분은 또 스포는 내일 하시는 건가요? <laughs> 네, 내일 하겠습니다. 내일 할래. 내일 할래. 내일 들으러 가자. 마무리 내일 할래. 내일로 미루지 마. 오늘 방송 넘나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 어, 네, 여러분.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. 이거는 뭐 스포까지는 아니고요. <laughs> 내일 낮 열두 시에 효린 공식 일본 효린 공식 트위터가 오픈된다고 합니다. 네. 드디어 일본 팬분들과 더 가까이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은데요. 어, 일본 트위터를 통해서 앞으로 다양하게 소통을 해보려고 해요. 앞으로 뭐 공연 등 그리고 해외 활동들도 앞으로 많이 할 예정이니까요. 응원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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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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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덜덜덜덜덜, 일본 진출! 우와, 축하, 축하, 헐, 일본, 일본? 한국은? <laughs> 한국은? <laughs> 한국은요? 에이. 아우, 지금 갑자기 일본어를 하신 분들이 많은데 하... <laughs> 스케줄 좀 올려줘!
한국도 챙겨줘. <laughs> 어, 왜 끊겼지? 어, 음. 됐다, 됐다. 아이, 이해해주세요. 자꾸 끊겨도. 이게 반지하라서 그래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일단 앞으로 여러분들이랑 더 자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들을 최대한 빨리 준비하겠지만 차근차근 계속 만들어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조금 더딜 수 있지만, 네. 일단 엄청난 스포들 중에 드디어 마지막 스포가 남았습니다. <laughs> 반지하 브릿지? <laughs> 아이, 장난이에요. 아이, 저희 고층에 있어요. <laughs> 아이, 참, 장난이에요. 자꾸 끊긴다고 하니까. 어머, 또 끊겼네? 어? 아, 배터리가 없어요. <laughs> 꺼졌다. 네, 아. 뭐 연락 올 데가 없으니까 꺼줘도 괜찮아. 아, 일단 여러분들 드디어 마지막 스포. 네. <coughs> 아우, 죄송합니다. 네, 마지막 스포. 지금 많은 분들께서 마무리를 내일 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데 <laughs> 팬분들을 위해 만든 스페셜 클립이 있어요. 이것도 또 뭐라고 하지 않겠지? <laughs>